일상 속에서 흔히 사용하는 제품들 가운데 실리콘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창문 틀부터 밀폐형 용기, 빨대 컵까지 그 활용도가 무궁무진한데요. 오늘은 방수와 밀폐 기능에 전자파 차단 기능을 더한 특수 실리콘으로 세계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업체를 찾아가 봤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실리콘 제품들, 물이 새거나 공기를 차단하는 역할을 해 반찬통부터 냉장고 문틈까지 생활 곳곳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실리콘의 변신은 무죄, 전자파 차폐 기능까지 더한 특수 실리콘으로 국내 아이티, 전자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힘내라 강소기업, 오늘은 주문형 실리콘 제작업체 한백수 대표를 만나봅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간 곳은 화성시 장안면에 위치한 기업. 공장은 이른 아침부터 제품 생산으로 분주합니다. 생산 라인에서 나오는 제품들을 살펴보니 고무호스나 고무줄 같기도 한데요. 틀에 찍어 저마다 다른 모양과 굵기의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생산 공정의 첫 단계, 원료를 배합하는 곳을 살펴보니 제품에 대한 힌트가 보이는데요. 제품의 주 원료는 바로 투명한 실리콘. 여기에 색상을 내는 염료와 특수 파우더를 섞어 특수 실리콘을 만듭니다.
아, 여기는 그, 그 실리콘 가공 공장입니다. 아, 크게 저희가 두 가지로 분류하는데, 아, 프레스하고 압출을 아, 생산하는 제품 공장이고요. 저희 고객들이 어, 요구하는 맞춤형 생산 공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지난 이천이 년도에 문을 연 주문형 실리콘 생산업체. 생산 공장과 기술연구소 등에서 삼십여 명의 직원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주력해서 생산하고 있는 제품은 바로 도전성 실리콘인데요. 주로 반도체 장비나 이동통신 기지국 장비에 빠지지 않는 부자재입니다. 제품 자체는 작고 단순해 보이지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아, 도전성 실리콘은 뭐냐면은, 아, 실리콘 자체는 그 절연체인데, 아, 실리콘에다가 아, 도전성 금속 파우더 분말을 아, 섞어서 배합을 해가지고 제품을 만드는 게 도전성 실리콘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방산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군수 통신 장비 업체에 적용되는 제품이 있고요. 아, 이것은 왜 적용되냐면은, 아, 전자파를 차단하기 위해서 아, 방수, 밀폐, 아, 노이즈 방지에 위해서 아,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 방수용 실리콘 Packing은 단순 방수, 방진의 기능만 있었는데요. 이곳에서 생산되는 이엠아이 실리콘 Gasket은 방수와 방진 기능에 전자파 차폐 효과까지 더한 특수 실리콘입니다.
때문에 통신 전자업계뿐 아니라 항공기나 잠수함의 이음새 등 전자파 차단이 중요한 방위산업 전반에서 사용되고 있는데요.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없는 특수 실리콘이라 언뜻 봐서는 용도를 잘 모르시겠죠? 전봇대나 건물에 설치돼 있는 이동통신기지국함을 열어보면 이음새에 이렇게 도전성 실리콘이 둘러져 있습니다. 이음새 사이로 비바람이나 전자파가 유입되지 않도록 막아줘 통화 품질을 유지하고 내부 기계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죠.
아, 이 장점은 뭐냐면은, 어, 이엠아이 차폐를 하고 그다음에 외관 쪽에 그 방수나 밀폐, 그 노이즈를 잡는 그런 제품을 저희가, 아, 주력 제품을 삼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국내나 국외, 예, 국내에는 저희가, 아, 독보적으로 저희가 그 제품을, 어, 출고하고 있고, 또 회사의 그 기술력으로 얘기하자면은 저희는 그 은을 전도가 되는, 어, 은을, 은 파우더를 가지고 실리콘하고, 어, 합성해서, 합성해서 제품을 저희가 압출 내지 몰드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도전성 이엠아이 실리콘은 대학에서 화학을 전공한 한 대표가 직접 개발한 제품인데요. 이천이 년 제품 개발에 성공한 후 이천오 년에는 전자파 차폐 관련 기술 특허를 출원하기도 했습니다.
네, 제가 실리콘 업체에서 저희가 그 입사를 해서 들어가 있는데, 아, 거기서 제가 영업을 하다 보는데 이제 저희 고객이 그 conductive 실리콘을 개발하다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그게 한, 뭐 한 십오 년 전 일이죠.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회사, 제가 다니던 직장에 그 알앤디에다가 그 제품을 개발해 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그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그다음에 그 제가 다니는 직장이 업체가 그 주종목은 아니고 해서, 어, 좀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갖고, 아, 나와서 저희 그 직장에 있던 사장님한테 이제 허락을 받고 제가 이걸 갖고 한번 독립을 해보겠다 해가지고 허락을 받고 제가 사업을, 어, 하기 시작했죠.
수입에 의존하던 도전성 실리콘의 국산화로 우리나라 전자통신, 방위산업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전자산업의 발달과 함께 도전성 실리콘 시장의 가능성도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예, 도전성 실리콘은 가능성은 많죠. 여러 적용 범위가 많은데, 어, 저희가 저희 회사에서는 만들 수 있는 거는 이제 도전성 conductive 실리콘 해가지고 저희가 실리콘하고 섞어서 할 수 있는 분야가 있는데, 어, 저희가 그 도전성 파우더를 가지고, 어, 이용해서 저희가, 어, 스프레이 방식으로 뿌릴 수가 있고, 아니면 그 dispense 방식으로 해서 이 적용 범위는, 어, 스마트폰에 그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백 퍼센트 주문 생산 방식의 맞춤형 실리콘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러시아와 독일 등 해외 오 개국에 수출하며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대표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회사는 좀 더 성장을 해야 되죠. 성장을 해야 되는데, 어, 저희가 그 국내 그 통신업계 그 EMI, EMC, conductive 실리콘 저희가 독보적이고, 아, 수출을 좀 저희가 좀 넓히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현재 수출을 러시아 외에 오 개국으로 하는데 좀 더 넓은 많은 시장에 저희 해외 전시회도 가고 그래서 저희가 그 수출 시장도 넓히고, 그다음에 저희가 회사가 좀 작기 때문에 저희 그 공장도 저희가 좀 더 증설을 하고, 그다음에 직원들 그 복지도 저희가 좀 많은 혜택을 드리고 해서 저희만의 좋은 회사를 만들고 싶습니다.
고객을 찾아가는 영업이 아닌 고객이 찾아오게 하는 기업을 만든 한백수 대표. 그 비결은 바로 끊임없는 노력 끝에 완성한 빛나는 기술력이었습니다.